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인간 하는데요. 예약권자가 다른 사람한테 양보했어요. 원래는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만 했어요. 그 이름하여 닉네임 봐봐. 포포로 넘버원. 자기가 포포로 넘버원이에요. 프로필 사진 봐. 어? 오로치 해놨어. 자기가 무슨 되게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아. C등급 나부랭탱이 주제. 자, 마지막 판 이런 저기 뭡니까? 겸손하지 않은 자. 이런 겸손하지 않은 자를 내가 옛날부터 그 참 교육을 시켜줬었어요. 자, 이렇게 겸손하지 못한 자, 자기 자신이 넘버원, 뭐 왕, 뭐 짱, 다 내가 깨부셔 왔습니다. 자, C등급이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집중으로 겸손함을 내가 느끼게 해줄게요. 자, 넘버 한 12로 바꾸게 내가 꼭 해드립니다. 1피 걸렸네. 2피 버그 좀 써야겠네. 2피 버그 조심하라고. 하이, 인사 같은 거 필요 없어. GG. 아이, 뭐 또 그래. 벌써부터 자신 없는 그런 표현을 해. 자신 없니? 뭐 벌써 GG야. 아직 게임도 안 했는데. 그래도 해보고 나서 GG 해도 돼. 아직 그렇게, 어? 벌써부터 포기하기 또 그래 또 겁먹었구나. 이오리 집까지. 그럼 나도 이오리. 뭐 일단 이오리 크리스 로버트? <laughs> 나도 로버트 골라줄게. 나의 진정한 진시 뿌르른 진사를. 자, 순서 먼저. 나 로버트 먼저. 로버트로 이오리 잡고 로버트 대 로버트 싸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투리야 투리야 내가 하는 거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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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무어진사. 자, 집중해요. 자기가 지금 잘하는 줄 알아요? 자기가 지금 되게 무슨 뭐라고. 아, 이거 아니지. 아, 이게 아니지. 어렵네.
장염 로보트.
잠깐만. 자, 지금 너무 정신이 없다. 잠깐만요. 자, 지금 뭔가 지금 살짝 정신이 없었어요. 지금 알 수 없는 뭔가가 나를 방해하고 있어, 지금. 뭐가 날 방해하는 거지? 자, 이 보라색 이오리로. 아, 뭐, 이런. 아이씨! 아! 왜 이러냐고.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자, 잠깐만, 잠깐만. 지금 사람, 약을, 지금 사람 지금 무시했어. 지금 사람 무시했어요. 자, 잠깐만. 이제 초열받음. 자, 엄청, 엄청 열받았어요. 이게 잡혀? 어? 어? 어?
아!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이 필요한데, 이거? 뭐지, 이거? 설명이 필요해. 자기 식사를 막 함부로 하고 있어. 아, 열받아. 여러분, 지금 사람 막 무시하면서 하고 있어요. 자존심의 스크래치. 나 맞고 있었는데 왜 맞았을까? 너무 미스테리한 영상이네. 잠깐만. 아! 아, 열받아! 아, 되게 열받아! 야! 너 사람 무시하면 안 돼! 잠깐만요. 나 지금요, 저 상대방 그 플레이 봤죠? 플레이 봤죠? 그에 응해주겠습니다. 집중합니다. 여러분, 멘트 없이 할게요. 스크래치.
자네도 이제 늙었어.
주캐로
형편없는 꾀만 만들어낸단 말이야. 너무 늙어버렸고 나도 늙어가지고 판단이 흐려졌고 말이야.
자존심의 스크래치가 상당히 당했어요.
너무 늙었어.
이럴 때는 그에 걸맞는 응수를 해줄 수밖에.
쉴 때가 되었어. 늙었어. 늙었어. 늙었어.
멘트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몇 선인가요?
그냥 아저씨랑 게임을 해보니 이 사람은 엄청 쉽게 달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쉽게 달리셨네요. 이래야 게임이지.
자, 의미 없는 엄금지. 케이님 지금 엄청 집중 중이시다. 집중 중이시야.
아씨!
신청해봐요. 98 예약권 러브에요.
예, 감사합니다. 요거 내가 2월 해놓을게요. 오늘 마지막. 자, 이따가 얘기할게요. 지금은 집중해야 돼가지고. 이따가 응답해. 이거, 저기, 다음에 예약, 다음에 해야 돼요.
光が。
<coughs> 아이, 얼마나. <coughs>
생방송이 훨씬 재밌고 찰지게 것 같습니다.
자, 예약권자 내가 이따 저기 목록에 넣어놓을게요.
얼른 얼른 오세요. 알았죠?
오늘은 이걸 마지막 판으로 해야 돼가지고요. 아쉽습니다. 예약권 목록에 제가 넣어놓을게요. 양해 부탁드려요. 나 지금 이 인간 있잖아요. 이렇게 세상 무서운지 모르고 날뛰는 사람은 죽여버려야 되거든요. 인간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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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좀 잠깐만! 진짜 인간적으로! 어? 좋아. 괜찮아. 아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아, 내 눈치가 진짜. 아, 내 패턴이 보이나? 한 번이다, 이거 한 번. 너무 두 번 때리고 하나? 이번에 안 때. 너무, 너무 눈치가 채지네. 좀 패턴을 바꿔봐요.
한 번이다. 아, 이번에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어떻게 눈치챘지? 한 번만 하고 했는데. 도구 점프한다고? 저 인간이? 그럴 수가 없는데? 나 이 머리. 아, 죽었어, 씨. 아, 왜 이렇게 영도 안 돼, 2피에서. 어렵긴 해. 잠깐만, 어이. 아이스 안 맞았다. 아, 열받아, 진짜. 자, 불가능. 제발 이기자, 제발. 할 수 있어. 고로 할 수 있잖아. 어퍼 슬라이딩 하나로 할 수 있어. 이 정도면 괜찮아. <clears throat> 아, 2피짜리 너무 안 돼, 신대보다사이. 너무 안 돼. 1피짜리는 되게 곧잘 되는데 2피가 너무 안 돼요. 아, 엑스트라판이 도랬어. 아이씨. 아, 이 억울함. 여러분, 베니마루가 더 낫다, 야시로보다. 엑스트라판 이라도. 이라도! 그렇지. 아, 왜 이렇게 빵나지, 오늘따라? 이야! 털풍!
여러분들도 몰랐지? 내가 이야 한 다음에 설풍할지 몰랐지? 이게 바로 예상 못하는 나의 그 엄청난 심리 패턴이에요. 이걸로 이겼어. 응. 잡는다, 로버트. 그 자식이. 잡는다. 잡는다. 잡자 좀! 가자! 할 수 있다! 아, 나 이거 왜 했지? 아, 나 이거 안 했는데! 잠깐만! 아니, 손이 저절로 막. 아니, 그러니까 그래, command는 들어갔는데, 내는 그거 하라 그러지 않았어. 손이 막 저절로 된. 아, 그러니까 command를 안 쓴 게 아니고, 그래, 기술은 내가 썼는데, 내 손이 맘대로 한 거야. 나는 내 뇌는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어. 이상하네. 별일이 아니야, 킹오바다. 잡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잡자. 제발 요거 잡자. 잡자! 나이스. 뚜어! 자, 베니마루가 고르한테 약하긴 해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 세 방만? 베니마루가 고르한테 약하긴 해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세 방만? 빵방만이라니. 빵방만. 자, 몰라. 모르는 타이밍이에요. 아, 왜 이렇게 지금. 아, 나 정말 미치겠네, 정말. 오케이. 가자. 기타 칠 거야. 자. 마! 아, 기분 열받니? 나이스.
띵동. 자, 물론 내가 졌어. 아, 그대가 이겼어. 그대가 졌는, 아니, 끝났어. 그대가 이겼어. 그대가 나 3대0으로 이겼거든? 근데 그냥, 나를 3번 연속 이기는 사람 판수가 너무 적어서 아쉬운 함에 한 그 엑스트라 판에서만 나한테 도발을 당하고 졌을 뿐이에요. 전체적으로 그대가 이겼어요. 훌륭합니다. 3대0 퍼펙트로 내가 졌어요. 아, 예.
아저씨 그렇게 예약권 쓸 거면 내 예약권도 좀 씁시다. 아, 이미 늦었나?
뭐 내가 졌어. 아, 내가 졌다니까? 3대0으로 내가 졌어. 다만 그냥 판수가 이제 나를 3번 연속 이긴 사람 아쉬웁잖아. 그래서 뭐 한 그 엑스트라 판수 이렇게 됐네. 역시 크리스 잘하시네. 예, 잠깐만요. 자, 마무리 멘트하고 틀어줄게요. 잠깐만. 예, 고생했습니다. 자, 상대방이, 자, 포포로 너무, 자, 겸손하지 못한 아이디이지만, 예, 그 겸손함을 주고 싶었지만 그렇게 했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흐흐. 예, 재밌게 했어요. 잘하네. 이게 요렇게 하는 거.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어요. 다음에 또 하는 걸로 해요. 그리고 오늘 못한 그 원래 지금 시간이 이렇게 돼가지고 아까 그 예약권자 내가 예약권 목록에 넣어놓을게요. 고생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짧고 굵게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